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총학생회 보궐선거에서 시너지 총학생회가 당선됐습니다. 지난 투표로 총여학생회가 학생인권위원회로 개편되는 안건이 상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0일 수요일 CUBS 뉴스 박소연,
김정훈 아나운서입니다. 3월 넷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14일에 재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선거 결과 지난 선거에 이어 다시 도전했던 시너지가 당선됐습니다. 시너지로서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이번 당선에 대한 소식 노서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대학 총학생회 시너지가 두 번의 도전 만에 이번 재선거에서 당선되며 승리의 축배를 들었습니다. 지난 11월에 도전했던 총학생회 선거에서는 공약이 학우들의 의견을 반영하지 못했다는 지적을 받으며 실패했던 만큼 학생들의 의견이 들어가 공약이 더 구체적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저번에 이제 그 후보들이 비판받았던 점을 개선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서 팜플렛이나 그런데 자기들의 공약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앞으로 긍정적인 모습이 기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아리방 24시간 개방에 대한 거였는데 제가 동아리 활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정말 필요한 공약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시너지 분들께 되게 감사하고.
그럼에도 여전히 공약을 많이 내건 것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제 기억나는 세탁기 교체랑 그리고 이제 책상 의자 일체형인 걸 분리형으로 바꾼다는 거랑 돈이 많이 드는 공약들인 것 같아서 실현이 된다면 학생들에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런 수많은 예산들을 어디서 끌어와가지고 할 수 있을지 이제 걱정이 되네요.
이에 대해 문재윤 총학생회장은 저희 CUBS와의 인터뷰를 통해 더 활발한 소통으로 모든 학우들을 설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부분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당선하면서 지속적으로 하고 여러분 소통을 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총학생회가 되겠다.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나머지 여러분들 공감을 사지 못하고 그리고 소통이 아직 덜 되었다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더욱더 다가가고 소통해서 여러분들께 일상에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총학생회가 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율 51.93%에 찬성률 73.15%로 당선된 시너지. 두 번의 도전 끝에 학우들의 마음을 얻은 만큼 우리 대학 학우들을 위한 학생회로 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CUBS 노서연입니다.
네, 총학생회 재선거와 같은 날 총여학생회 인권위원회 개편 여부도 함께 투표에 붙여졌죠. 그 결과 찬성이 77.7%로 인권위의 개편안건 상정이 결정됐습니다. CUBS 보도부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1월 선거에서 총여학생회를 두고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매년 이어져 왔던 총여학생회 존폐 논란에도 이번에는 허난이 학우를 정후보로 한 리버스 총여학생회가 찬성 56.54%로 당선됐습니다. 당선 당시 총여학생회를 인권위로 개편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는데 이를 이행하기 위해 이번 총학생회 재선거와 함께 다시 한번 학우들의 의견을 묻는 투표가 이뤄졌습니다. 기존 총여학생회 관련 투표는 여성 학우들만 투표가 가능했지만 이번에는 전체 학우들의 투표로 이뤄졌습니다. 인권위 개편에 필요한 학생총회가 투표로 대체됐기 때문입니다. 학생 회칙에 따라 학생총회를 통해 이뤄졌어야 했던 인권위 개편 동의는 총회가 열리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판단하에 이같이 결정됐습니다. 따라서 이번 찬성 의결이 바로 개편으로 이뤄지지는 않고 곧 인권위 개편 논의가 중앙위원회의 안건으로 상정 및 의결되어 정기총회에서 회칙 변경을 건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허난이 총여학생회장은 이번 투표가 사실상 폐지 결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저희 이제 투표 진행 이제 77.7%로 이제 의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총여학생회에서 학생인권위원회로 개편되는 거를 이제 진행한다는 그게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처럼 정기총회에서 가결되어 인권위로 개편된다면 이제는 학생인권위원회로 개편됩니다. 그러나 총여 회장과의 인터뷰 결과 당장 1학기 개편은 예산 문제상 어렵다고 했습니다. 때문에 정기총회를 진행을 하면서 세칙이나 학칙을 미리 틀을 마련해놓고 2학기 정기총회 때 완전히 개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대학 총여학생회가 인권위원회로 개편된다면 이제는 충북 도내 모든 총여학생회가 사라집니다. 이 같은 인권위 개편으로 이제는 남녀 성별을 떠나 소수자를 비롯한 모든 학생의 인권 신장이 이뤄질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CUBS 뉴스 보도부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CUBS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